선생님, 어제 뭐 보셨어요?
KBS 박원숙의 같이 삽시다에 다시금 전운이 감돌기 시작했습니다. 전운 차원이 아니라 이미 수차례 작은 교전이 있었습니다. 원년 멤버였던 김영란 씨가 전격 하차하고 그 자리에 5월 3일 61화부터 배우 이경진 씨가 새로운 멤버로 합류했는데요. 첫날 마당에서 벌써부터 한 차례 말싸움이 벌어졌고요. 그 후 거의 매화이다시피 갈등이 불거지고 있습니다. 누구와 누가 말싸움을 벌였을까요? 짐작하셨겠지만 김청 씨와 이경진 씨입니다. 이경진 씨는 김청 씨 말고도 68화의 손님으로 온 이경실 씨와 감정 싸움이 있었습니다. 이경실 씨가 샐러드를 버무릴 때 이경진 씨가 옆에서 몇 차례 집어 먹다가 된통 면박을 당했거든요. 아, 왜 이러냐면서 그릇을 싹 옆으로 옮기더라고요. 나중에 이경진 씨가 상처 많이 받았다고 얘기했습니다. 본인이 상처를 주는 사람들은 또 상처도 잘 받더라고요. 음식은 막 했을 때가 맛있으니까 많이 드세요. 이런 식으로 권해도 좋았으련만 이경실 씨는 왜 그리 민망하게 정색을 했을까요? 이경실 씨가 나름 예능 작법을 가져온 것일 수도 있는데요. 그래도 사람을 봐가면서 해야죠. 누가 잘하고 누가 잘못했다 가릴 수가 없더라고요. 흔히 티코 가고 벤츠가 온다 이런 말을 하죠. 주로 긍정적으로 쓰이는데요. 이번에는 그 갈등의 무게라는 점에서 김영란 씨가 티코라면 이경진 씨는 가히 벤츠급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제가 오늘 이야기를 꺼내는 이유는 같이 삽시다에 배울 점이 있기 때문이에요. 반면 교사, 남의 잘못을 통해서 깨달음을 얻는다. 이게 전부는 아니고요. 진짜 배울 점은 나중에 뒤에서 말씀드릴게요. 평소에 잘 지내던 사이도 여행을 가서는 틀어지기 일쑤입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이 감정을 드러내놓고 표출하는 것 또한 흔한 일은 아닙니다. 사리 분별을 다 할 줄 아는 어른들이니까 감정이 상하더라도 내색을 않고 이렇게 참고 넘어가잖아요. 그런데 같이 삽시다에서는 도대체 허구한 날 왜 그러는 걸까요? 터가 나빠서일까요? 그것도 아니죠. 계속 옮겨 다니면서 살고 있잖아요. 남해에서 평창으로, 그리고 최근에는 충북 옥천에서 살게 됐죠. 시청자들 중에는 하도 이게 싸움이 잦으니까 저런 거 다 설정이라더라, 대본이 있다더라 하는 분들이 계신데요. 예능에 큰 얼개는 있습니다. 하지만 그 디테일한 감정의 흐름이라든지 대사 하나하나까지는 정해주지 않습니다. 시키는 대로 따라 할 사람들도 아니고요. 물론 협의하에 이루어지는 것들이 있죠. 예를 들면 김청 씨가 샴푸며 화장품 같은 것들을 언니들을 위해서 챙겨왔다면서 내놓잖아요. 그런 거는 아마 협의된 PPL일 거예요. 김청 샴푸, 화장품 검색하면 벌써 다 뜹니다. 또 혜은이 씨가 주로 그 지역 볼거리를 소개하는 역할을 하고 있는데요.
아마 지자체로부터 제작비를 지원받았기에 소개하는 걸 거예요. 그와 같은 이제 틀은 짜놓지만 그 외에 신랄한 말투라든지 무례한 태도 같은 것은 주문할 수가 없습니다. 그건 다 평소 그분들의 언행인 거예요. 이경진 씨가 합류한다는 소식에 제가 순탄치 않겠는데 했어요. 왜냐하면 이경진 씨가 TV조선 골프왕에 출연했을 때 보니까 잔소리를 꽤 하시는 분이더라고요. 남의 자세나 플레이에 자꾸 입을 대는 걸 봤어요. 이 조언이라는 거는 상대방이 원했을 때 해야 되는 겁니다. 원하지 않았는데 하는 조언은 오지랖이고 참견일 뿐입니다. 워낙 이경진 씨가 골프 많이 하니까 그런가 보다 했는데 같이 삽시다에서 보니까 평소 좀 습관이지 싶어요. 이경진 씨가 이런 말을 했어요. 우리 엄마 보니까 여행 가서 친구들과 싸우시더라. 나는 상처받으면 안 보면 된다고 본다. 다름을 받아들이고 이제는 편하게 살고 싶다. 이분은 이미 정답을 알고 있습니다. 그렇죠. 마음이 안 맞으면 안 보면 되는 거예요. 가족이 아닌 다음에야 마음이 안 맞는데 굳이 얼굴 붉히면서까지 볼 이유가 없습니다. 또 모든 사람에게 친절할 필요도 없고요. 머리로는 이렇게 정답을 알고 있지만 현실은 다르죠. 이경진 씨만 그런 게 아닙니다. 언행불일치. 우리가 대체로 다 그래요. 우리 삶이. 그러나 이경진 씨는 유난히 말과 행동이 일치하지 않습니다. 적어도 같이 삽시다에서는 그렇습니다. 첫날 첫 끼를 이경진 씨가 맡았는데요. 인터뷰에서 본인은 밥이 중요하다면서 요리 잘하는데 밥은 못하는 사람 밉더라. 진수성찬 차려놓고 밥이 떡밥이어서는 곤란하다. 이런 식으로 계속 밥을 잘해야 한다. 나는 밥 하나는 잘한다 주장을 했습니다. 그런데 정작 결과가 어땠나요? 압력 밥솥까지 새로 사들고 왔건만 결국 밥이 떡이 되고 말았습니다. 자막은 허당미가 있다는 식이었는데 편집을 했던 건지 모르겠으나 밥을 망쳐서 미안하다, 면목이 없다 이런 말은 끝내 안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또 문제의 김치전 전쟁이 발발했습니다. 김청 씨가 쪽파전하고 김치전을 부칠 준비를 했어요. 그러는 와중에 이경진 씨는 이제 감자하고 고구마를 튀기겠다고 나서더라고요. 전분가루를 묻혀서 한꺼번에 기름에 쏟아 넣고 뚜껑까지 덮었으니 튀김이 제대로 될 리가 있나요? 떡이 된 밥에 이어서 튀김도 망했죠 뭐. 그렇다면 깨갱 기가 죽을 만도 한데 웬걸. 김청 씨에게 전이 왜 이 모양이냐고 타박을 합니다. 얇게 부치라면서 잔소리 또 잔소리. 근데 김치전은 얇게 부쳐야 맛이 있긴 합니다. 그렇게나 잔소리를 해대도 아랑곳 않고 더 두껍게 붙이는 김청 씨도 참 대단하죠.
끝내는 이 개밥 같다는 소리까지 나오고 그 말에 김청 씨가 열받아서 언니 말 잘해, 나 나가는 수 있어 라고 셀쭉하니 쏘아붙여요. 설정이겠지만 러브라인이 생긴 집주인 종면 씨 앞이어서 더 짜증스러웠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박원숙 씨하고 그 순둥순둥한 혜은이 씨는 좌불안석일 밖에요. 그걸 보는 시청자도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또 샐러드 전쟁도 있었습니다. 식당에서 이경진 씨가 김청 씨 앞에 있던 그 샐러드를 달라고 해요. 젓가락으로 덜어서 앞접시에 놓고 먹으려는 순간에 김청 씨가 앞에 두고 먹어. 그렇게 하면 무슨 맛이야. 네 맛도 아니고 내 맛도 아니고. 이 소리에 이경진 씨가 발끈해서 내 맛이다 하고 받아쳐요. 그런데 김청 씨의 말본새가 그 어른이 애한테 하는 식이었잖아요. 앞에 두고 먹어라. 음식 섞이면 무슨 맛이야. 이런 식으로 지적을 하는 거니까. 그런 말을 듣고 아, 쟤 또 저러네 하고 넘어갔으면 좋으련만 이경진 씨는 그걸 또 못 참는 거예요. 따박따박 말대꾸 한다고 나무라고 너는 그거 하나 고치면 좋겠다 얘기를 하고 김청 씨는 서운해하고. 다음 화, 그러니까 다음 날이에요. 이경진 씨가 와인을 가져와서 화해를 청합니다. 그날 발끈한 거 미안하다면서. 김청 씨가 일방적으로 사과를 받은 셈인데요. 이경진 씨를 애 다루듯이 했던 김청 씨는 왜 사과를 안 할까요? 김청 씨는 내심 이렇지 싶어요. 김청 씨가 방을 양보했잖아요. 이경진 씨에게 자신의 방을 내어주고 김청 씨는 다락방으로 올라갔습니다. 그렇게까지 내가 배려를 했는데 그 공은 몰라주고 라는 마음이지 싶어요. 제가 이경진 씨의 합류가 순탄치 않겠다고 생각했던 또 다른 이유가 있습니다. 예전에 제가 그 예능 프로그램 패널로 이경진 씨하고 같이 대기실을 썼던 적이 있어요. 그 선우용여 선생님을 비롯해서 배우분들이 계셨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예전 드라마 얘기가 나왔습니다. 최불암, 박원숙, 이경진 씨의 그 삼각관계가 장안의 화제였던 MBC 그대 그리고 나. 이 드라마 당시 최불암, 박원숙 씨의 폭풍 같은 중년 로맨스가 정말 뜨거운 관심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지상파 드라마인 만큼 현재의 불같은 사랑보다는 과거 인연과의 의리를 택하는 결말이어서 못내 아쉬워하는 분들이 많았는데요. 그런데 그 자리에서 이경진 씨가 청순 가련형인 자신이 워낙 인기가 있어서 대중이 그와 같은 결말을 원했던 거라고 말을 하는 거예요. 제가 그 얘기를 듣고 아니 이분이 대중의 마음을 못 읽는구나, 자기 중심적이구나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같이삽시다 64화에 바로 이 같은 얘기가 나왔어요. 역시 아직까지 자신이 인기가 있어서 그런 결말이었다는 생각에 변함이 없으시더라고요. 심지어 최불암 선생님이 나를 예뻐했다. 그래서 원숙 언니가 질투했다는 말까지 합니다. 인생에도 남자복이 없는데 작품에서도 없다면서 박원숙 씨가 그 당시에 울었다고 해요.
그 같이 삽시다에 출연하는 주인공급 배우들이 자주 하는 말이 있습니다. 그 누구누구 과거 그 남자 선배가 자신을 그렇게 예뻐했다. 그래서 밥을 정말 많이 사줬다. 나이를 먹어도 철이 못 드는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엄연히 지금 가정을 지닌 배우들입니다. 선배들이죠. 그런 사람 얘기를 그렇게 예뻐했다, 밥을 잘 사줬다, 이런 식으로 하고 싶을까요? 그간 김영란 씨하고 김청 씨가 경쟁적으로 그런 얘기를 했었는데 이제는 새로 합류한 멤버 이경진 씨도 한몫 거두네요. 앞서 언급한 그 예능 대기실에서 MC 드라마 불새 얘기도 나왔습니다. 이 또한 정말 대단한 화제작이었죠. 고 이은주 씨를 사이에 둔 이서진 씨와 에릭 씨의 삼각관계가 중심인 드라마였는데요. 이은주 씨의 엄마 역할이 바로 이경진 씨였거든요. 이서진 씨와 에릭 씨가 앞다퉈가며 장모 자리에게 잘 보이려고 애를 쓰는 상황이었는데요. 그 자리에서 그 두 사람이 누가 더 마음에 들었느냐라는 질문이 나왔어요. 근데 이경진 씨가 심드렁한 표정으로 그 드라마가 인기 있었나? 나 별로 기억 안 나는데? 하고 말을 돌리더라고요. 그러니까 자신이 주인공이 아닌 드라마는 별로 관심도 없고 기억하고 싶지도 않은 모양입니다. 하지만 연기력을 인정받으면서 오래오래 연기자로 자리매김하고 있는 분들은 배역 가리지 않고 열심히 했던 분들이죠. 김영옥 씨, 나문희 씨, 김혜자 씨, 강부자 씨, 고두심 씨 이런 분들, 또 그 뒤를 박원숙 씨가 잇고 있습니다. 이 박원숙 씨는 어떤 드라마든 꼭 한 몫을 하는 그 드라마의 중심을 잡아주는 연기자잖아요. 그대 그리고 나의 홍교수, 또 별은 내 가슴의 송여사, 잊지 못할 명품 연기입니다. 이분이 남다른 연기관을 가지고 있을 게 분명한데요. 사실 김영란 씨, 김청 씨, 이경진 씨, 또 손님으로 오셨던 이효춘 씨 같은 분들 다 얼굴 예뻐서 하루아침에 주인공 자리를 꿰찬 분들입니다. 이 나 주인공입네 라는 의식에서 좀처럼 벗어나질 못하는 분들, 그런 이제 주인공 병 있는 분들에게 박원숙 씨가 할 말이 많을 법도 합니다. 캐릭터 분석 좀 제대로 해보렴. 명색이 연기자인데 그런 식으로 하면 쓰겠어? 답답해할 것 같습니다. 하지만 단 한 번도 박원숙 씨가 내가 연기력만큼은 너희들보다 몇 수 위야 이런 내색을 해본 적이 없어요. 연기로 뭔가를 과시해 본 적이 없습니다. 우리 시청자가 박원숙 씨로부터 배워야 할 것은 배려, 겸손, 그리고 너그러움입니다. 아울러 박원숙 씨가 이경진 씨가 오기 전에 같이 잘 살기 위한 7계명을 소개했어요. 그 중에 하나가 친절한 말투였습니다. 김청 씨가 만약에 언니 샐러드 좋아하시잖아요. 그 앞에 놓고 드세요 라고 했다면 그렇게까지 이경진 씨가 마음 상해 했을까요? 여러분, 우리 자나깨나 오나가나 이 말투 조심해야 합니다. 잊지 말자고요.